반갑습니다. 시간 관계상 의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참석자 소개가 있겠습니다. 우리 선대위에서 총괄 상임선대위원으로 활약해 주신 강창일 전 주일대사님 나오셨습니다. 다음은 상임선대위원장을 맡으셨던 김경학 의회 부장님 나오셨습니다. 다음은 자랑스러운 당선자입니다. 먼저 삼선 고지에 성공하신 위성곤 당선자입니다. 재선의 김한규 당선자이십니다. 문대림 당선자이십니다. 성명 천길호 귀하께서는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우리 선거대책위원회 수석부위원장으로 활동하면서 당의 승리를 위해 헌신한 공이 크므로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감사장으로 드립니다. 2024년 4월 11일 더불어민주당 제주도당 선거대책위원회 위원장 강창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위대하신 대한민국 국민, 위대하신 제주도 전 도민을 만반에 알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위성곤 의원님께서 삼선 의원에 당선되셨습니다. 김한규 의원님께서 재선에 되셨고 문대림 의원님께서 초선에 당선됐습니다. 전 도민이 그리고 우리 민주당 당원들 모두 뜻을 담아서 이 세 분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외에 참고로 저희 제주도 출신들에게 약진을 했습니다. 부승찬, 정의의 부승찬 후보로 당선되었습니다.
했는데 그렇게 이번 선거에서 승리하게 된 가장 큰 원인을 뭐라고 지금 보고 계신지.
네, 우선 첫 번째는 민주당의 우리 국회의원들 후보가 이 자질에서 훨씬 앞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7대 때부터 제도 국회의원을 된 다음에 정말 성심성의껏 열심히 의정활동을 했다. 그 다음에 도의원님들도 열심히 했고 도지사님도 열심히 해서 이것이 곧 당에 대한 심판으로 나타났다. 이게 첫 번째 하나고, 대한민국에서 제주도 도민은 아주 표준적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대한민국 국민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윤석열 정권의 잘못됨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제주도 도민들은 극단에 치우치지 않습니다.
TK, PK 그리고 호남처럼 극단에 치지 않고 가운데 서서 모든 것을 인식하고 있다. 여기에서 제주도민들의 표심이 결정됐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곧 윤석열 정권에 대한 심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저를 기록을 했습니다. 혹시 이게 어떤 메시지가 있다고 보십니까?
최다?
최저.
최저. 예, 그거는 글쎄 저도 궁금했는데 곰곰 생각해 봤더니 우선 제주도에서 이 게임이 이미 끝나버렸어. 뭐 이 그전에 여론조사하는 게 20, 30% 차이 나버리니까 특히 제주시 갑을 지역은 별로 한 표 한 표가 귀하다 이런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서귀포는 이제 올라갔어요. 그런 의미에서 그런데 이거는 국민 주권 시대이기 때문에 도민 여러분들께서도 설령 내가 미는 후보가 이겼다 하더라도 투표에는 꼭 참여해 주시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다음에도. 그의 국회의원분들도 자주 뵙고 제주 발전을 위해서 힘을 합쳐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위대한 제주도민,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께 고개 숙여 감사의 말씀, 존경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민의 뜻을 받들어서 그 뜻이 정책에 관철되게끔 노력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삼선에 이렇게 선출해 주신 서귀포 시민 유권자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또한 지지와 성원을 해주신 제주도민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와 고마움의 말씀을 드립니다. 무겁게 받아들이고 또 최선을 다해서 의정활동을 통해서 도민의 이익과 서귀포 발전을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지난 8년 동안 의정활동 중에 4번을 했습니다. 사실 보통 한 회기에 한 번 정도 못하는데 소위원회 제가 2번이나 했습니다. 지난 8년 동안 제주의 예산을 가지고 많은 노력을 했는데 선관위 과정 안에서는 뭐 했냐는 얘기를 자꾸 듣게 되었더라고요. 이게 이제 국민들이 바라는 것, 도민들이 바라는 것과 의정활동과는 약간의 괴리가 있고 또 그것보다 더 잘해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선 이제 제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도 이제 총괄 선대위원장으로서 우선 이제 제주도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민심을 무겁게 받아들이고 책임감을 갖고 저희 민주당과 이번에 당선되어진 당선자 3명의 국회의원이 국민들의 뜻을 받들겠습니다. 결국 이번 선거는 국민의 뜻을 거스리고 국민과 싸운 윤석열 정부를 심판하는 선거였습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과 또 세 분의 당선인에게 제주도 발전, 또 국가 발전을 위해서 일할 기회를 만들어주신 도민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선거는 정말로 윤석열 정권에 대한 심판이었습니다. 정말 국민이 무섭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게 해준 그런 선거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우리라고 예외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4년 후에 정말 제대로 뭘 했노라고 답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회초리가 아니고 그 몽둥이가 우리한테 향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더 감사합니다.
당 후보들의 자질 자체가 훨씬 앞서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민을 받들고 국민을 받드는 그런 정치를 해주시리라 당선인들에게 기대를 합니다. 특히나 우리 문대림 당선인은 초선인데 나이가 제일 연장자입니다. 나이 생각 말고 선배 도민들 잘 받들면서 제주도 발전을 위해서 원 없이 일해주시리라 기대를 합니다. 우리 또 강창일 총괄 선대위원장을 비롯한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에게도 고마운 말씀을 드리고, 특히나 이번 선거는 우리 현길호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를 비롯한 우리 도의원님들이 정말 열심히 헌신적으로 같이 힘을 모아준 선거였다고 생각합니다.
정치인들이 또 이번에 22대 국회에서 활약을 하게 됐는데 좀 당부하고 싶은 게 있으세요? 후배 정치인들에게.
예, 초심을 잃지 말고 벌써 삼선이 나왔고 재선이 나왔고 이제 초선이 나옵니다만은 처음 정치 시작할 때 그 마음을 잃지 않으시기를, 잘못 이 정치판 이런 건 잘못하다가 보면은 저희 건방지기도 하고 오만하기도 하고 이 도민들을 우습게 보려고 하는, 군림하려고 하는 그런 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걸 자기 성찰하면서 자기 수양 차원에서 열심히 억누르면서 초심 잃지 않기를, 늘 섬기는 자세로 겸손하게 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 똘똘 뭉쳐주십시오. 중앙에서 아까 우리 이 세 분 말고도 제주 출신들이 한 네 분 정도가 있습니다. 이분들도 전부 제주도 태생입니다. 이분들도 자주 불러서 제주도 현안에 대해서 숫자로 우리가 딸리는데 그분들 힘들도 모아서 제주도 발전을 위해서 힘 합쳐주기를 바라겠습니다.
라든가 좀 이런 좀 네거티브 같은 게 좀 있었습니다. 이거 어떻게 좀 앞으로 좀 봉합해야 되리라 좀 보시는지.
이미 봉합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선거를 하게 되면 늘 모든 지역에서 그런 게 있을 수가 있죠. 그래서 경선이 된 게 긍정적인 부분도 있는데 그런 식의 부정적인 모습도 나타나죠. 이건 제주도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현상인데 좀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경선 지역에서는. 그런데 그 이후에 봉합이 돼서 잘 마무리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에 대한 윤석열 정부의 태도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정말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는데 4.3 영령의 이름으로 규탄합니다. 저는. 우리 제주도가 이렇게 여섯 번째 할 수 있는 것은 4.3 김대중 대통령의 4.3 특별법을 만들었고 노무현 대통령의 국가원수로서 사죄를 했고 그 다음에 쭉 해서 우리 정권 때에 전부 풀어놨습니다. 그래서 저쪽에서도 마지못해 쫓아오는 식을 했는데, 그래서 제주도 사람들은 no라고 아니라고 할 수 있는 이 정신적 해방을 맞이해가지고 그것이 저는 투표로 연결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전에 공화당, 한나라당이 50년을 지배했던 곳이 제주도입니다. 17대 때부터 우리가 야당에서 그때는 옛날에는 반대했다가는 뭐 이 피해 볼까 봐서 무소속으로 나와버리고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그런 험악한 시절이 지난 50여 년 전에 있었습니다. 선도 도리가 그러면 안 됩니다. 대통령이 된 자가 다른 데 가서 사전투표하기 위해서 다른 지역은 다니면서 제주도는 4.3 국가추임에 오지 않았습니다. 그건 직무유기입니다. 국가추임부는 반드시 와야 되는 겁니다. 예? 후보 시절에 표기에서 왔다가 한 번도 나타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당에 뭐 한머리에는 그 잘 모르게 정치 초년생 장관했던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비대위원장이라고 하면서 이제 코빼기도 안 비쳤어. 이렇게 어떻게 또 제주도를 홀대하라고 합니까? 그리고 어디 구로에서는 태영을 하는 이상한 사삼 망하는 헛소리한 친구를 공천 주고 이렇게 끝까지 그 당에서는 우리 4.3 영령들을 모독할 것인지 제주를 폄훼할 것인지 이 다음에 책임을 묻고 싶습니다.